계신 걸까요?
안녕하세요.
어, 얼었죠?
선생님들 지금 뭐 하고 계세요?
아, 빙어 잡으려고 그래요.
아, 빙어요?
살얼음 아래 숨은 빙어를 잡기 위해 한바탕 소동이 벌어졌는데요.
어머, 안 계시네요.
오, 여기 있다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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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디요?
뭐라 뭐라. 잡아 잡아 잡아. 뭐라.
어, 도망갔을 것 같은데. 있어요?
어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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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어, 조심.
이렇게 잡으네요.
이야, 이거 봐 이거.
선생님, 어, 빙어보다 손이 더 빠르신데.
아유, 귀여워라.
아, 옛날에 다 손으로 잡았죠.
반짝반짝하네요.
옛날에는 뭐 그냥.
이 손맛을 못 잊어 겨울만 되면 빙판 찾아다니기를 벌써 수십 년째랍니다.
야, 저기 있네요?
아, 또 있어요.
오. 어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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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양주도 한 마리 나오네 그래도.
오.
어유 그냥 들어오네요, 손바닥에.
음.
이게 내 날이 이제 뜨뜻할 때는 내 저 깊은 데로 들어갔다가 출저 나오거든요, 이게.
네.
아,
날이 뜨뜻하니까 나, 나와 있는 게 별로 없네요, 이거.
추운 날에 더 많이 잡을 수 있네요.
여름엔 깊은 곳에 숨어 있다가 날이 추워지면 얕은 곳으로 나오는 빙어. 물이 좀 더 얼어야 녀석들도 모습을 드러낸다는데요. 그런데
어, 뚝지가 있네, 지금.
어?
어, 또, 또 있잖아요, 여기.
에이.
꺽지를 향해 냉큼 손을 뻗어보는데요.
아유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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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어디 가요?
아우, 잽싸요.
통통통 튀어갔어요.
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이거. 살살. 형님 옛날 실력 나온다.
아, 얘가 아이고 내가
옛날, 옛날 실력 나와. 두 손으로. 이야.
오.
잘 잡았지.
아, 그전에 이런 게 많았었는데, 많이 없어졌어요.
네. 매운탕거리.
옛날부터 잘 잡으셨나 봐요.
그물 가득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 즐거운 만큼은 여름 냇가 못지 않다는데요. 어릴 적에는 늘 이렇게 놀았다지요. 풍족하지는 않아도 먹을 만큼은 쏠쏠이 잡은 빙어. 회로 먹는 맛도 일품입니다.
탁탁 튀는 걸로 먹어야 돼.
여기다 뛰는 거 먹으면
고추장 얼굴에 딱 네.
그런데 빙어도 제대로 먹는 법이 있다는데요.
아, 얼마나 싱싱하고 맛있는데요.
전 튀겨서 드실 줄 알았는데.
이걸 이거 원래 먹을 때 꼬리부터 이렇게 입에 들어가야 이게.
계속 씹으면 진짜 고소하거든요.
그래 안 튀겨.
그러니까.
뭐 수박 맛, 수박 맛이 싹 내잖아. 아.
아유, 맛있냐?
어이구. 옷에도.
재밌는 구경도 실컷 했겠다. 오늘의 주인공을 찾을 차례.